나 왜 안 뛰지? 아니, 쟤 왜 저래? 쟤 좀 이상해. 뭐야, 쟤, 쟤 깨병이야. 깨병이야.
준식아 올라가야지요. 준식이 올라가야지요.
네.
승호야. 성아 올라가라. 또 내려온다. 성아 올라가라. 건율이 라인 벌려. 라인 벌려. 라인 더 벌려라. 예. 공격적으로 해라. 아, 왜 다시 없는데? 돌아. 놓고 유준이 원투. 해. 예. 아, 준식. 준식. 봐봐. 그러니까 공에 집중부터 해야 된다니까. 유준아, 한 칸. 승호 넘는 거 봐. 유준아 해라. 거기서 거기서 해라. 거기서. 성아 올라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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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준이, 유준이 준비. 준식이. 성아 올라가라. 준식이도 올라가라. 준식이 더 올라가봐. 올라가서 받을라. 아니 공 봐야지. 공 봐야지.
어디로 차는 거야?
유준이, 성희, 사이드. 끝까지, 끝까지. 앞으로 해라. 앞으로 해라. 톡. 예, 공격적으로 해라. 유준이. 승호 나가면서 때려봐. 자, 해, 해, 해. 민기야, 이럴 너 이까지 올라와 있어. 어, 승호 형 없는 거 너가 해야 된다 생각하고 미리 생각하고 있는 거야, 알겠지? 더 올라가도 돼. 더 올라가도 돼. 어. 승호야 사이드 논석 공 앞으로 앞으로. 예. 유준 아 앞으로 해. 민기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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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유 상황 인식해라. 어. 에이.
어, 선생님, 저 팀 얘기했습니다.
준식아 걸어다니면 안 되는데요. 그렇지, 사이드로. 성아 해봐. 끝까지 해봐. 끝까지 해봐. 따라가줘봐. 어. 유준아 끝까지 해라. 예, 다시. 그렇지. 그렇지, 다시.
저도
어, 공이 나와야지. 따라가야지. 그렇지, 끝까지 해라. 끝까지 해라.
얘줘.
끝까지 해라.
해.
승호야 사람부터 막아야지.
아니야.
유준아 끝까지 해도 된다. 위치 잡았잖아, 맞지?
뭔가 내려 내려. 아야.
유준이 받아라. 유준이 받아라. 나타나줘라 우리 팀. 성아 올라가봐. 올라가봐. 어, 자. 승호야 이럴 때는 올려서 하자. 올려서. 어.
아니야, 아무도 없는
준식이 앞에서 하자. 그렇지. 유준아 네가 가야 된다. 거기서 해라. 승호. 권율이. 민기, 민기. 성웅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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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웅이. 아니다, 늦었다. 봐봐, 늦었으면 봐. 줘. 권율이 줘. 줘라, 유준이. 유준이.
가라 민주.
아, 유준이 있잖아, 권율. 해라, 해라. 네가 해봐, 네가 해봐.
됐다.
권율 해라. 승호. 예. 고개 들어라. 준식아, 준식, 공 쪽으로 가봐, 공 쪽으로. 반대.
끝까지 해라, 설류준. 유준아, 나가면서 달라고 좀. 성이, 성이 거기 있는 게 아니고 어떻게 안쪽으로 받아야지. 그래. 빨리 벌려봐. 여기까지, 여기까지 빨리 벌려봐. 그래, 빨리 사이드로 잡아봐. 어, 이제 보고, 보고, 보고. 어, 그래. 다시 볼 쪽으로, 볼 쪽으로. 그래, 승호 고개 들어라 이제.
안 돼! 안 돼!
볼 공 확 달라. 더 나와라, 더 나와라.
안 돼!
승기야, 이럴 때는 봐봐, 공 놔둬놔. 어, 공 땅에 떨어뜨려봐. 어, 그러고 줘, 그러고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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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어, 유준이 받아봐. 어, 괜찮다. 그래, 이렇게 해라, 이렇게. 경기는. 승호야, 준비, 공 달라 해야지. 그래. 자, 헤이. 유준이가 달라 안 하나? 유준아, 빨리 달라 해라. 그렇지. 주고 다시 받아주지. 공간에서. 성아 나가야지. 준식이도 나가야지.
올려, 올려, 올려! 올려, 올려!
승호야, 너무 좁혔다. 그렇지. 공격적으로. 준식이 골대 쪽으로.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승호야. 바짝.
뒤에, 뒤에! 형, 형, 형!
성희가 해줘. 성희가 공격적으로 앞으로.
민유가 바짝 해야지. 민유 바짝해 가.
준식이가 서 있나? 그렇지. 성희.
민유 다시 와, 다시 와. 못 나가게, 못 나가게. 이거, 이거.
승호야, 저 보고 있는 거다. 보고 있는 거. 설류준, 강건율, 더 내려와, 더 내려와. 그래. 보고, 보고 연결. 준식이 달라야지.
민유 올라가. 막아야 돼. 간다, 간다, 또 간다.
준식아 끝까지 해봐. 어.
다시 올려.
돌아, 돌아. 뺏겨도 된다. 돌아. 어. 돌아, 유준아, 네가 어떻게 받을 건데? 승호야, 나갔으면 빨리 내려와. 어, 그렇게 몸 돌려라.
아.
툭! 성호야, 올라가.
준, 준, 준. 준, 이거 보고 가야지. 같이 가야지.
건율이 줘라. 유준아, 일로 벌려봐. 어.
준, 온다.
끝까지. 예, 앞으로. 해라, 유준. 네가 해라, 네가 해라. 어. 고개 들고.
아! 다시 한다.
권율아, 안쪽으로 좁혀야지, 이럴 때는.
아, 아깝다.
준식, 이한이 들어가.
미안하, 유치원생 힘 보여줘.
준식아, 일로 와서 쌤한테, 쌤하고 바로 보자. 성웅이, 그렇지, 앞으로 해라.
준, 나가. 앞에, 앞, 앞에 봐주고. 보내면 안 돼, 보내면 안 돼.
잘했어, 이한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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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야, 강권율. 니 공이 겁나나.
어.
사람 봐, 사람.
준. 준, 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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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다.
유준아, 이럴 때 네가 빨리 해야지. 성웅이 움직여주고, 성웅이.
준. 준, 간다, 간다, 간다. 뒤에, 뒤에, 뒤에 봐. 뒤에 보고 가.
거기서 해라, 유준아. 이한이 끝까지. 봐봐, 저기.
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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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
하지. 왜 하지?
올려 올려 올려. 보이지? 어? 앞에서 있는 거야. 맞지?
보고 공 보고 가라.
맞지?
됐다, 됐다. 안쪽으로.
오, 반대. 유준아, 이럴 때도 네가 받으려고 해야 돼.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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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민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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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주.
유준아, 앞으로 하자.
아빠. 보내지 마라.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유준이 고개 들고 이제 끝까지 해라, 이한이. 자, 성이 때리라.
민준아, 사람 봐, 사람 봐야지. 민주 사람. 아무튼 돌아다니지 말고.
골대 보고 때려봐. 잘했다, 잘했다. 자, 우리 봐봐. 성이도 그렇고 이한이도 공 쪽으로 이동. 맞지?
민주, 민주.
앞에서 하자. 유준아 한 칸 내려라.
아무도 모르게 가야지. 아무도 모르게. 아무도 모르게 뛰어라고. 이거 이러면 안 되고. 민주, 이쪽 가. 이쪽 가라고.
이한아 올라가라. 유준아.
아무도 모르게 올라가라니까.
자, 성이. 그렇지.
오케이, 그. 아이고, 아이고. 맞아, 맞아.
자, 봐봐. 유준아, 이럴 때는 너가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나가면서 받아봐. 이제 나가면서 줘. 그래. 이럴 때 나가면서 받으면 돼.
민주, 민주 일단 일로. 민주, 민주 공 세우지 말고 해.
자, 이승호. 또 마음이 급해서 또 나간다. 사람 놔두고. 뒷공간 계속 먹는다 그러면.
어, 민주 여기, 여기. 정우, 정우, 정우 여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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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민기야, 이거는 쌤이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유준이 자꾸 비잖아, 맞지? 그럼 줘.
됐다.
원율이! 빨리 하세요. 힘들어?
아닙니다.
바꿔줄까?
아닙니다.
유준아! 끝까지 해라. 거기서. 거기서 해라.
민주까지 가. 어, 왔다.
승호야, 더 내려가야지, 더!
왔다, 왔다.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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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이한아, 이한이도 좀 집중해야 돼. 어, 올라가 있어, 올라가 있어. 성아, 사람 잡아라 해라. 사람 체크하라 해라. 공 체크.
달라 해, 우진아.
사람 체크해라, 사람.
빨리.
나가라. 성이!
자, 다시, 다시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보고, 고개 들고 연결. 그렇지, 앞으로 해라. 아이, 줘야지. 아, 진짜 골 못 넣는다.
민준아, 아무도 모르게 올라가. 빨리, 아무도 모르게 올라가.
이준아, 킥 때릴 것 같으면
헤이, 헤이 하고 올라가. 민준,
달라고 해야지.
미리 한 칸 내려놓으면
헤이 하고 해요.
골 해야 돼, 골.
네가 편하다니까.
니밖에 없다. 빨리 해.
한 발 더 내려봐.
그냥 해, 이거 빨리 했어야지.
그렇지, 승호.
민준아, 아무도 모르게 올라가서 헤이 해라니까.
인사드리고 와.